Hello everyone. 운전하는 남편이 우리 어디 가냐고요? 이따 알려드릴게요. Go go! 자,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막 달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디로 가는 것일까요?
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
터널에 들어왔습니다. 이따가 예쁜 하늘을 보여드릴게요. 하늘 진짜 예쁘죠?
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
다시 가보겠습니다. Go go! Hello! Hi again! 여보 안녕! 여기가 어딘가요? 우, 경포 해변입니다. 와, 너무 아름답습니다. 저 여기 왔어요. 우, 아, 진짜 코로나 델타 바이러스 때문에 그런지 사람이 많이 없어요. 저희는 용감하게 왔습니다. 방역수칙 철저하게 지키면서 즐겁게 놀겠습니다. 이따 봐요. 그러게요, 진짜. 와, 정말 바닷가 사람들이 많이 없어요. 너무 아름답네요, 바닷가 정말. 너무 좋아요. 여기 강릉이다. 강릉 바다. 강릉 바다예요. 강릉 바다. 안녕, 여러분 사랑해요. 사랑해요. 오, 오, 맛있겠습니다. 너무 맛있겠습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맛있겠네요. 우와. 짜잔. 이거는 물회고요. 회덮밥입니다. 지금 맛있게 먹어볼게요. 자, 물회를 먹어보겠습니다. 아, 매콤해. 맛있어요. 병아리 남편이 다 센스 있게
시원하고, 시원하고.
에어컨 바람의 방향을 바꿨습니다.
맛있다. 맛있네요. 따봉. 저희가 여기 첫 손님이래요. 너무 마음이 아파요. 경기가 너무 코로나 델타 바이러스 때문에 많이 죽었어요. 자기가 너무 마음이 아파요. 그냥 맛있게 먹고 돌아가겠습니다. 또 코로나 바이러스가 좋아지면 많이들 와주세요. 정말 아름답습니다. 와, 갈매기도 날아가요. 우와, 어디 가는가요? 바다가 하늘인지 하늘이 바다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죠? 안녕 여보.
안녕.
안녕. 우리 자리예요. 여기 우리 자리. 안녕. 안녕. <laughs> 물속에서 놀고 있어요. 오예. 우리 부부 신나게 여기서 놀게요. 오예. 오, 바다 바다. 바다 바다. 바다 바다. 바다 바다. 바다 바다. 여보 안녕. 여보 안녕. <laughs> 오예. 바다에서 수영을 합시다. 수영을 합시다. 수영을 합시다. 오늘 좀 비키니 입어봤어요. 어때요? 수영을 합시다. 올라. 안녕하세요. 좀 예쁜 비키니 입었어요. 예쁘게 봐주세요. 안녕. <laughs> 오래 빼고 있는 남편입니다. 나나나. 하늘 너무 예쁘죠? 예술입니다. 마스크 끼고 놀아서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좋습니다.
와우, 스파입니다. 스파. 너무 좋아요. 물 뽀글뽀글 나오는 거 보이시죠? 이거 정말 끝내주는 거 뭔지 아세요? 와, 이 ocean view. 오, 이렇게 창문으로 ocean view를 보면서 지금 스파를 하는 겁니다. 와, 진짜 환상입니다. 와, 이 스파. 발바닥이 진짜 너무 좋아요. 너무 시원해. 아, 너무 좋아. 발가락부터 발 뒤꿈치까지 그냥 너무 좋습니다. 와, 진짜 최고. 짱짱! 여러분!
이걸 찍어요. 차 지나가. 차 지나가.
여러분, 이걸 보세요. 너무 예쁘죠? 정말 예술입니다. 우와, 사진 찍는 우리 멋진 남편이. 와, 여기는 강릉입니다. 하늘 너무 아름다워요, 여러분. 최고예요. 우! 어떡해, 이게 뭐예요? 너무 멋있어요. 이건 정말 반칙이지. 이거 남편이 또 찍고 있죠? 와, 이건 진짜 너무 아름다운 강릉이잖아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너무 예뻐요, 하나님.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우와, 미치겠다, 진짜. 너무 예쁘다. 여러분, 이걸 보세요. 이게 뭡니까? 이게 뭐예요? 너무 아름다워요. 아, 진짜 이게 강릉 바다예요. 우와, 여러분 너무 아름답죠? 자, 우리 병아리 남편이 열심히 찍고 있네요. 이야, 이거 보세요, 진짜. 믿어지십니까, 이게? 와우, 여러분 안녕. 강릉 바다의 아름다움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왔어요. 진짜 예술이죠? 이거 어떻게 설명할 거야. 너무 아름답다, 진짜. 어떡해, 어떡해. 진짜. 와. 아, 진짜 너무 예쁘죠? 진짜 환상입니다. 환상, 환상. 아, 진짜. 아, 사랑해요. 사랑해요. 여러분 보이세요? 이게 가능하다고 보이십니까? 더 예뻐졌어요. 어떻게 이런 색깔이 나죠? 아우 예뻐 진짜. 아 예뻐요. 미쳐버리겠어요. 예뻐요. 예, 사람들이 불꽃놀이 하고 있어요. 불꽃놀이, 불꽃놀이. 더 터뜨려라. 빠박, 빠박, 빠박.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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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예. 예. 욕조가 있는 곳이에요. 보이시죠? 욕조가 있는 이런 곳에서 저희가 합니다.